오늘도 경북도의회 행정사무감사 뉴스로 시작합니다. 통합신공항 특별법 국회 발의가 홍준표 대구시장 주도로 진행되는 듯한 모습에 경상북도의 공항 추진 의지가 약해진 거 아니냐는 지적이 도의회에서 나왔습니다.
군위군의 대구 편입 추진을 감안하더라도 항만 물류시설은 의성에 오는 만큼 경북이 주도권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특별법의 국회 상임위 심사는 오는 21일 또는 23일로 예상됩니다. 상임위를 거쳐 법사위까지 통과해야 본회의에 상정되지만 이 과정을 연내에 모두 끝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국민의힘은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 단독 처리를 염두에 두고 있지만 민주당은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도 함께 처리하자며 맞서고 있는 겁니다. 입장차를 좁히기 위한 설득이 절실한데 도의회에선 이철우 지사의 이렇다 할 노력이 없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구시 주도로 특별법이 발의되자 공항 조기 착공에 대한 경상북도의 의지가 꺾인 게 아니냐는 겁니다.
동료 도의원이었던 임미애 의원이 지금 경북도당 더불어민주당 위원장입니다. 며칠 전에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도대체 특별법을 통과시킬 의지가 있는가? 더불어민주당이 숫자가 더 많은데 한 번도 부탁하는 사람이 없다.
의성의 항공물류단지는 경북이 주도해 기본 계획을 내놓을 법도 한데 국토부의 민간공항 사전 타당성 용역 결과만 기다리고 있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기본 계획이 지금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2030년에 개항을 한다 치더라도 학생이 없는 학교가 설립되는 거 아니에요?
경상북도의 공항 추진단장 직급이 대구시보다 낮은 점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왜 대구는 지금까지 그걸 상급을 직원들을 받아서 보직을 주고 임명했는데 경북은 왜 이렇게 못하고 있는지.
이에 대해 경상북도 관계자는 이렇다 할 답변을 내놓지 못해 도의원들의 질타를 받기도 했습니다. 군위보다 의성이 항공물류단지 진입에 불리하다는 지적에 대해선 중앙고속도로 공항 전용 나들목을 개설하고 별도의 공항 진입도로 건설을 통해 우려를 모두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자가 원활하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또 기업 유치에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은 저희들 예산으로.
한편 경상북도 자치행정국 감사에선 군위군의 대구 편입으로 도의원 의석수가 최대 3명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고 이에 대해 경상북도는 의석수가 감소하지 않도록 관련 기준 개정을 국회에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